벤처 캐피탈이라는 부분들 뭐 조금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벤처 캐피탈은 뭐 다양한 정의가 있긴 하지만 기술 경쟁력이 있거나 자본과 경영 능력이 부족한 초기에 좀 음, 준비가 덜 된 기업들을 투자하고 어, 설립 초기서부터 자본이랑 경영관리, 기술 지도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입체적으로 지원을 해서 음, 투자 기업을 좀 이렇게 incubating 한다고 하거든요. 좀 보육을 하면 어, 기업 가치가 조금 높아지겠죠. 그 높아진 상황을 놓고 투자 회수를 하는 방식으로 어, 수익을 만들어 가는 그런 기관 또는 기업, 네, 그 대상을 벤처 캐피탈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요. 벤처 캐피탈은 자체적인 뭐 돈이 있, 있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이제 기관 투자자나 해외 자본들, 펀드를 좀 끌고 오거나 또 자금 펀드, 모태 펀드 같은 경우처럼 정부가 출자해주는 돈들이 있어요. 그걸 운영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운영 수수료로 수익을 만드는 방법이 하나 있고, 벤처 캐피탈에게 돈을 투자해서 그 기업을 성장 지원하면 뭐 아이피오든 아니면 다른 캐피탈에게 후속 투자를 유치하고 본인의 이제 투자 지분을 빼는, 매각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회수하는 방법으로 수익을 만들어 갑니다. 벤처 캐피탈은 기존의 금융하고는 좀 다른데 음, 위험 부담이 좀 크겠죠. 기업체들이 뭐 잘 자라거나 잘 성장하면 좋겠으나 음, 산업이 뭐 그렇게 넉넉하게 움직일 수는 없기 때문에 뭐 예상한 대로 안 움직이면 이제 정체되는 경우가 있겠죠. 아마 최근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벤처캐피탈 투자사들 중에 흥망이 완전히 달라졌을 거예요. 아이티 기반의 사업들을 하는 기업들은 온라인 주문 거래나 유통들이 어쩔 수 없이 확장이 되고 있었으니까 기업 가치가 되게 올랐을 텐데, 뭔가를 제조해가지고 행사성으로 뭔가 연결하고 만들고 보여주는 거, 이런 것들을 하는 기업에게 투자했던 벤처캐피탈은 지금쯤 굉장히 쇼크를 많이 받았을 겁니다. 또, 또 자금 지원하는 개념들도 뭐 기존엔 담보랑 재무 상태에 따라서 수익을 조정하는, 이자율을 조정하는 이런 금융 상품하고는 좀 다르게 미래가치나 어, 또는 기술력을 기반으로 뭔가 만들었을 때 많이 팔리거나 좋을 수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 또 뭐 판매랑은 상관없이 대표가 이렇게 확 떠서 어, 대중성이 있거나 약간 음, 연예인 같은 느낌이 된다면 그건 또 기업의 가치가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음, 개그맨 중에 닭가슴살 팔고 있는 분, 그런 분들도 방송에 나오고 안 나오고에 따라 음, 그 제품이 많이 팔리고 안 팔리고 그런 상황도 있었고, 최근 뉴스에 보셔서 아시겠지만 앨런 머스크 같은 경우도 어, 뭐 가상자산, 가상화폐 얘기죠. 뭐 화폐를 가지고 가상 비트코인을 가지고 음, 테슬라 살 수 있다 없다 이제 말이 번복이 되면서 테슬라의 주가도 약간 주춤하게 됐고 움직였고, 또 비트코인 가상화폐, 가상자산들의 가치도 어, 한번 흔들려서 그쪽 시장이 전체 이렇게 방향이 좀 틀어지는 이런 상황들이 있어요. 그래서 투자자가 만약에 앨런 머스크 쪽에 테슬라에 투자했는데 대표가 어디 가서 말 한마디 좀 다르게 이상하게 해서 어, 테슬라 자체 주식 주가가 왔다 갔다 해버리면, 또는 투자 매력이 왔다 갔다 하면, 또는 기업 가치가 왔다 갔다 하면 손실이 나겠죠. 네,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음, 기존의 대출 자금, 금융상품하고는 좀 차원이 다르기도 합니다. 또 투자 형태가 융자처럼 빌려주고 일정 기간 동안 빌려주고 이자율하고 원금을 상환하는 방식이 아니라 지분을 참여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주식을 매각하고 파-, 어, 철수하는 방식일 수밖에 없는 경우가 되는 거죠. 어, 그러다 보니 회수하는 부분들이 음, 원리금을 뭐 백을 넣었는데 백을 회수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조금은 음, 굴려야 되는 상황이 있는 거죠. 비용들을. 그래서 아이피오나 흡수합병, 엠앤에이를 통해 가지고 금액을 또는 투자한 상황을 회수하는 방법, 이제 그게 다르다는 거. 밑에 이제 그 표에 나와 있는 것처럼 벤처캐피탈은 투자 방식이고 금융은 융자, 일정 기간 동안 아, 비용들, 자금을 지원해주고 원리금을 회수하면서 이자를 받는, 네, 요 정도지만 벤처캐피탈의 투자 금액은 이자라기보다는 배당이라는 개념으로 얘기가 돼 있어서 기업의 성장 흥망에 따라 어, 자금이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 상황들, 그래서 그러다 보니 리스크가 좀 큰 거겠죠. 또 투자하는 방법들도 뭐 간단하게 좀 보면 직접 투자하는 방법과 간접 투자하는 방식으로 좀 얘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벤처캐피탈이 투자하는 건 직접 투자, 보통주나 우선주를 어, 점유하는 방식으로 많이들 합니다. 어, 그러나 처음부터 이렇게 주식을 신주 발행을 하거나 구주를 매입하는 게 원활하지 않을 수 있어요. 저번에 한번 거론해드렸던 것처럼 어, 한 주 가지고 주식회사를 만들 수 있는데 그 한 주의 최소 금액이 백 원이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럼 백 원으로 한 주 회사의 주식회사를 만들었는데 벤처캐피탈 투자를 받아야 되는 거라면 어, 주식이 한 주니까 보통주나 우선주를 줄 수가 없잖아요. 뭐 우선주라고 하면 어, 나중에 신주를 발행하겠다. 몇 주, 뭐 또 한 주, 그럼 두 주짜리인데 그럼 경, 경영력, 경영권이라고 하는 지분율이 한 주만 더 가지면 두 주를 발행하면 음, 거의 대주주가 돼버리니까 음, 좀 불편한 거죠, 상황이. 그래서 이럴 때는 간접 투자로 지분과 관련된 회사채를 매입하는 방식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전환사채의 인수, 그 뒤에서 볼 텐데 어, 투자는 했지만 사채가 주식으로 전환이 되거나 또는 주식이 사채로 다시 전환이 되거나 채권으로 전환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신주 인수권부 사채라고 해서 신주가 발행이 되면 어, 먼저 우리한테 줘야 한다. 어, 그것도 약정한 금액에 맞춰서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고, 뭐 지분을 자체를 그냥 출자하는 경우들도 있을 거예요. 또 프로젝트성 피아이라고 하는데 project financing investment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음, 이 부분도 음, 어찌 보면 어, 지분 경영권은 경영 경, 경영권은 없고 경영력이라고 보통 하는데 어, 통상적으로 이제 경영권이라고 자꾸 얘기하니까 권리가 딱히 있는 건 아니거든요. 경영에 대한 힘을 갖고 있는 거라 음, 프로젝트나 지분 출자, 뭐 우린 요 정도 더 줄게, 뭐 요런 것들 또는 채권들을 좀 갖고 있으면 기업체 입장에서는 경영력은 준 건, 경영력을 발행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언제든지 이렇게 의견을 제안하고 조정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음, 좀 불편한 상황이 오는 거, 요런 게 간접 투자, 회사채를 구입, 매입하는 거하고도 어, 표현은 다르지만 뭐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투자 회수하는 방식, 뭐 돈 들어가는 방법들은 주식으로 또는 지분으로 또는 뭐 채권으로 이렇게 하는 것들이 있다면 그 회수는 어떻게 할까? 앞서도 뭐 아이피오나 엠앤에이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을 좀 더 보면 음, 벤처 캐피탈 입장에서는 벤처기업을 좀 키우고 성장을 시켜야 또 기업 규모가 커져야 기업의 value가 좀 높아지기 때문에 어떻게든 잘 성장만 시키면 수익성이 되게 좋게 돼 있어요. 높아집니다. 또 심할 때는 뭐 사백 배, 오백 배까지도 성장을 시킨다고 하니까. 음, 하지만 망가지면 또 한없이 망가질 수밖에 없는 게, 어, 벤처 캐피탈의 뭐 모순적인 또는 불편한 진실이거든요. 그래서 회수를 주로 어떻게 하는지 계속 이제 검토가 되게 돼 있는데, 작년, 음, 초에 엠앤에이와 관련된, 음, 리서치가 좀 된 적이 있어요. 벤처캐피탈 협회에서. 그래서 벤처캐피탈이 회수하는 방법이 주로 어느 정도냐라고 봤더니 장외에서 매각하는 거 또는 기업이 지분이나 채권들을 다시 사는 거죠. 매입을. 대신 같은 금액대로 팔진 않겠죠. 금액이 약간 바뀔 테니까. 그래서 어찌 보면 정상적으로 노출돼 있는 거래가 아닌 개념들이 한 사십칠 퍼센트. 그 다음에 아이피오로 가서 주식 공개가 되고 많은 사람들의 투자금이 들어올 때 그때 빠지는, 그게 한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프로젝트 성으로 투자를 대고 투자를 빼는 거, 어찌 보면 요건 목표 달성이 되면 배당이나 지분이나 채권들을 매입하는 것들이니까요. 그게 한 십육 퍼센트, 엠앤에이가 일 퍼센트가 채 안 돼요. 어, 자본시장연구원에서도 뭐 다양한 연구들을 하고 계세요. 음, 평균 앞서도 이제 벤처 캐피탈이 투자하는 게 오 년 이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통상적으로는 한 삼 년? 요 정도가 된다고 보는데, 음, 예전에는 뭐 십 년 넘게 이렇게 투자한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시장이 점점 점점 성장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굳이 뺄 이유가 없었던 거죠. 근데 요즘은 시장이 너무 이렇게 넘실댄다고 할까요? 웨이브가 워낙 강하니까 투자금을 이렇게 잡고 있다라는 것들이 어, 압박이 좀 있는 거죠. 어제 잘 나가던 기업이 오늘 흥망이 되는 상황들이 있잖아요. 특히 이제 어, 한 삼 년, 이 년 됐나요? 벌써 타다? 타다가 핫하게 막 쫙 올라갈 때는 투자금이 쭉 몰렸었는데, 음, 그게, 어, 임대형 택시 구조다라고 해서, 어, 기사가, 어, 배치가 돼 있는 거는 문제다. 어, 그건 택시 업계에서 반발이 됐고, 결국은, 어, 그게 멈춘 거잖아요. 그러고는 타다 그 카니발 같은 봉고차처럼 승합차들이 움직이는 거 요즘 잘 안 보이지 않나요? 네, 그게 이제 택시 시장에서 완전히 빠졌고, 아직까지 이제 어, 렌탈, 어, 약간은 기사분하고 운전하시는 분하고 차를 한꺼번에 빌리는 거는 되게 돼 있어요. 그것도 몇 명 이상 탈 때 이제 그건 돼 있지만 예전처럼 어, 대안 택시의 기능은 사라졌죠. 그때 이제 많이 기업 가치가 떨어졌고 또 많은 사람들이 손실을 본 상황, 캐피탈 입장에서는 그랬을 겁니다. 또 회수 경로들도 뭐 국내에 앞서 본 것처럼 한 사십 몇 프로, 절반 정도가 아, 매각하거나 상환하는 방식인데, 미국을 봤더니 미국은 엠앤에이가 한 구십 퍼센트, 팔십육 퍼센트니까 팔십구 퍼센트니까 굉장히 편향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아, 이게 엠앤에이 시장을 좀 키워야 되지 않냐. 어, 작년 기준으로 엠앤에이 기준이 한 일 퍼센트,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됐었는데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는 삼 퍼센트 정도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엠앤에이가 이제 점점 작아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 음, 아직 뭐 롱텀으로 좀 더 보긴 해야 되겠지만 최근 몇 년 사이에는 엠앤에이 비율이 어, 주는 모습처럼 되어 있어요. 벤처 캐피탈이 투자한 걸 회수하는 방식에서. 실제 엠앤에이가 줄었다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어, 투자 자금을 각 받은 벤처 캐피탈로 투자를 받은 기업들이 벤처 캐피탈에 의해서 합병되는 사례는 줄은 거죠. 어, 그러면 얘를 좀 더 다르게 해석을 해보면 벤처 캐피탈에게 큰 수익이 나는 것들을 벤처기업들이 부담스러워 하니까 또 어, 교섭력이 좀 약해질 수도 있고 어, 돈 때문에 매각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기업체들은 상당 부분은 상환을 먼저 처리합니다. 어, 뭐 대출 상품이나 아니면 또 다른 지분 투자자, 우호적인 지분 투자자들을 섭외하고 음, 캐피탈 자금을 상환을 하고 그 이후에 일 대일 어, 적대적 엠앤에이가 아닌 평등 엠앤에이 개념으로 접근을 하면 기업 가치가 훨씬 높아지겠죠. 국내 스타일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매각과 상환 저 비율이 계속 늘어나거나 뭐 크게 변하지 않는 이유는 그런 유형 엠앤에이 형태가 어, 벤처 캐피탈에서 좌지우지되는 구조는 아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좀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아마 그게 크게 틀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건 벤처 투자 시장이 좀 성숙이 잘 안 돼 있고 또 기업을 돕겠다고 들어온 펀드 투자금인데 나갈 때는 약간 상처가 나게 돼 있거든요. 뭐 처음에는 백으로 들어왔는데 나갈 때 사백으로 나가면 삼백만큼 기업 입장에선 상처가 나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 그게 또 반대로 얘기하면 기업체는 어, 잘 도움 받았고 그동안 과정 속에 이것저것 지원을 받은 것들이 있을 텐데 그거는 공짜라고 생각을 하는 거, 그게 이제 문화의 차이인 거예요. 음, 예를 들면 이제 어느 식당에 갔는데 서빙 보는 분이 아, 물 갖다 드릴까요? 뭐 반찬 더 필요하신가요? 이런 게 서빙을 받는 입장에서는 그닥 이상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어, 식사를 다 하고 나가는데 아, 아까 서빙 몇 번 가서 도와줬고 뭐 했으니까 비용이 별도로 붙습니다. 그러면 뜨하잖아요. 네, 이게 이제 우리의 문화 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일본만 해도 반찬이 추가가 되면 비용을 더 내야 되거든요. 우리나라는 그러면 이제 그 매장은 안 가죠. 네, 이, 이게 이제 현실적인 문화 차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우선주, 보통주 이런 용어들이 나옵니다. 음, 그게 어떤 의미냐면 일 차적으로는 보통주는 음, 우리가 그냥 쭉 깔아놓고 있는 일반, 일반 주식 전체를 다 얘기하는 건데 우선주는 권리가 조금 앞에 있는 거예요. 어, 만약에 이제 일반주에서 수익이 생기면 뭐 비용들을 더 처리하고 그 남은 순이익에서 배당을 주는 뭐 이런 것들이 보통주의 방식이라면 우선주는 음, 앵커 투자를 한 사람들부터 배당을 먼저 합니다. 그러니까 어, 나눠줄 수 있는 금액이 어, 얼마다라고 약정이 돼 있다면 앞부분에 중요한 부분부터 먼저 나눠주고 그 다음에 또 남는 거를 또 나누고 나누고 하다 보면 보통주에서는 받을 게 별로 없는, 그러면 이제 투자가 지연이 되겠죠, 상환이. 음, 그런 구조가 좀 달라요.
그리고 어, 초기 투자자들은 우선주 뭐 이런 개념이 좀 없거든요. 왜냐하면 뭐 성장하고 뭐 이런 것들이 또는 투자자가 후속으로 들어온다는 거 고려를 많이 안 하고 선하게 시드 투자를 하는 거니까 그냥 보통주 안전하게 어, 투자를 합니다. 다만 우선주에는 의결권이 많지는 않아요. 거의 안 주게 돼 있고, 보통주에는 보통주 가진 만큼 의결권, 그러니까 경영력, 경영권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보통주를 가진 사람들이 이사회에 가서 어, 이렇게 하면 이 사업은 좀 문제가 있다. 이 사업 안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건 보통주. 우선주에는 그런 얘기는 거의 못합니다. 아, 이게 이제 약간 다르죠. 그러니까 우선주를 달라고 할 정도가 되면 확실히 목표가 명확해야 되고 어, 자금의 성격이 확실하게 드러나겠죠. 네, 그래서 보통주, 우선주, 주식연계, 프로젝트 이런 용어들이 좀 다르다는 거 하나 이해하고 계시면 좋겠고요. 신규 투자 부분들 이제 비율로 벤처캐피탈 협회에서 조사한 내용들을 좀 보면 이천십일 년, 그, 근 십 년 전 내용들을 보면 보통주하고 우선주가 거의 과반 이상이잖아요. 네, 이천십구 년에 왔더니 우선주가 확실히 커졌죠. 보통주는 뭐 그냥 좀 줄고 있는데 확실히 옵션이 걸려 있는 우선주들, 음, 경영권은 모르겠고 의결권은 모르겠고 우리가 기업들에게 무언가를 좀 풀고 조건을 만들어가는 것들, 어떻게 보면 자금으로 기업을 압박할 수 있는 그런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게 우선주. 그게 비율이 엄청 커졌다는 거 어, 눈으로 금방 식별하실 수 있을 겁니다.